우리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50장 15절에서 21절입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50장 15절에서 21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다 같이 읽습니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은 창세기 50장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제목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한 번 더. 나와 함께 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을 잘 들으시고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사회가 전반적으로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사회입니다. 그리고 남 탓을 하는 경향이 만연하죠. 우리의 믿음이 건강한지 아닌지는 현재 나의 문제와 불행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는지 남 탓을 하는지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가정이 어려운 거는 남편 탓이고, 나라가 어지러운 거는 정부 탓이고, 집값이 올라가는 것은 대통령 탓이고, 이런 식으로 모든 것을 남 탓만 한다면 우리가 사는 사회는 행복하지도 건강하지도 않습니다. 지금 현실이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구 때문이 아니라 내 잘못이라고, 내 탓이라고 하면서 서로를 세워주는 따뜻함이 필요한 이때입니다. 남을 탓하는 화살이 하나님께로 향하면 원망이 됩니다. 힘든 시간, 시련의 시간을 지날 때, 아니 하나님이 날 사랑하신다면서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나? 어떻게 내가 이런 일을 겪을 수가 있나? 그래서 하나님께 실망하고 신앙을, 교회를 떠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탓하는 거죠.
오늘 본문의 요셉은 자신의 삶에 대해 가장 원망하고 누구보다도 더 많이 탓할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모든 아픔을 뛰어넘어 위대한 삶을 살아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고난과 시련과 아픔을 허락하시는지, 이런 고난과 아픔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셉의 생애를 우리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요셉의 아버지가 누구죠? 야곱이잖아요. 야곱. 야곱은 믿음의 조상입니다. 이런 믿음의 조상, 그런 집안에 태어났으니 그 집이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자기를 낳아준 어머니 외에 3명의 어머니가 있었고 자신의 동생 베냐민 외에 10명의 배다른 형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집안 분위기가 겉으로는 문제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 속으로 들어가면 보이지 않는 갈등이 많았습니다. 어느 날 요셉이 아버지와 형들 앞에서 자기의 꿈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주신 꿈을 이야기합니다. 그랬다가 형들의 시기 질투로 결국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가족인 식구인 형들에게 인신매매 당한 거죠. 노예로 평생 잊을 수 없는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시련은 거기가 끝이 아니었습니다. 계속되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노예가 되어서 성실히 최선을 다해 일을 해서 주인에게 인정을 받을 때쯤에 보디발의 부인으로 인해 억울한 누명으로 깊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런데 감옥 안에서도 또 요셉은 성실하게 생활해서 간수에게 인정을 받습니다. 간수가 그 모든 일을 그리고 열쇠까지 맡길 정도로 요셉은 인정받았습니다. 그러던 중에 왕의 신하가 감옥에 들어오죠. 그 신하의 꿈을 요셉이 해석을 해줍니다. 그리고 그 해석한 그 꿈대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부탁을 합니다. 혹시 이 감옥에서 나가게 되면 왕에게 내 억울한 사정을 알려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감옥에서 나간 신하는 2년 동안 그런 요셉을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긴 시간의 고통이 계속되었습니다. 요셉의 인생에 크게 세 번이나 그의 인생이 절망의 구렁텅이에 떨어지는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이 정도로 당하면, 이 정도의 고난을 겪으면 세상 탓하고 누구 원망하고 하나님께 원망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요셉은 한마디도, 한 번도 누구를 탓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 같으면 이런 일을 당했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여러분, 사람들이 막 수군거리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내 얘기하고 있어요. 내 얘기. 사람들이 내 얘기로 수군거려요. 그런데 내가 그렇게 한 게 아닌데 잘못된 오해로, 잘못된 정보로 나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하고 비난을 하고 안 좋은 이야기를 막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사실도 아닌 거짓 정보로 인한 사람들의 수군거림, 이런 사소한 일들로 우리는요, 억울해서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이 억울해가지고 밤에 잠도 못 자는 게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 현실 아닙니까? 그런데 요셉의 경우를 보세요. 남의 이야기라서 쉽게 말하는 거지만 여러분, 내가 정말 이런 일을 당한다면 누구 탓하지 않고 묵묵히 이 고난을 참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요, 못할 것 같아요. 저도 못할 것 같아요. 남을 탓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이 엄청난 억울함을 믿음으로 이겨낸 요셉의 삶을 볼 수 있는 대표적인 구절이 야곱이 요셉을 축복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창세기 49장 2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인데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그렇게 축복했습니다. 이 가지는 바로 포도나무 가지죠. 포도나무의 특성은 그 앞에 놓여있는 담, 가로막고 있는 담과 싸우지 않습니다. 다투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 가로막고 있는 담장을 넘어갑니다. 그리고 무성한 가지를 뻗습니다. 요셉의 삶이 그랬습니다. 요셉은 상상도 못할 억울함과 불의를 어떻게 합니까? 뛰어넘습니다. 얼마든지 탓하고 싸우고 다툴 수 있었지만 요셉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담을 뛰어넘고 믿음의 손을 묵묵히 뻗었습니다. 여러분, 요셉의 승리의 비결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요셉에게 반복되는 하나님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 그러므로 요셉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었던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남을 탓하는 무익한 일을 버립시다. 어떤 경우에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인도하시든 어떤 일을 겪게 하시든 순종하며 살겠다는 결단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사람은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순종하는지에 대해서 세 가지로 여러분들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순종하는가? 첫 번째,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순종하자. 요셉은 자신에게 어떠한 환경을 주셨던 간에 순종했습니다. 종으로 팔려가면 종으로 노예로 순종했고, 죄수로 가면 죄수로서 자신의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 고난을 당하면 왜 불평이 나올까요?
고난을 당하면 시련 앞에서 왜 남을 탓하겠습니까? 그것은 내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대로 안 되기 때문이죠. 내가 여전히 주인이 되어서 내 생각대로 돼야 하는데, 내 원하는 대로 돼야 하는데 그게 안 되기 때문에 불평이 나오고 남을 탓하게 되는 겁니다. 가정의 문제, 경제 문제, 인간관계 문제로 누구를 탓하고 있습니까? 물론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최선을 다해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해야 되겠죠. 그러나 내가 할 수 없는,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가 화내고 분노한다고 해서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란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내 생각대로, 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움직이는 힘이 믿음이 아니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떠한 일을 이루시든 간에 그 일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아도 순종하는 겁니다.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은 종종 궁궐에서 나와 서민을 만나 대화하는 것을 좋아했다고 해요. 한 번은 믿음이 아주 좋기로 유명한 과부의 집을 찾아가서 그 과부를 만났습니다. 함께 이야기하면서 보니까 이 여인의 믿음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 여왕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왕이 질문을 합니다. 부인, 지금까지 당신을 찾아온 손님들 중에 가장 고귀한 분이 누구였을까요? 이렇게 묻습니다. 그때 여왕은 당연히 이 여인은 예수님이라고 대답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뜻밖의 대답을 합니다. 아, 그거야 두말할 것도 없이 여왕 폐하이시죠. 제 생애 최고의 손님은 바로 여왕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때 여왕이 말했습니다. 부인을 찾아준 최고의 손님은 예수님이 아니었습니까? 그 말에 대해서 여인은 빙그레 웃으며 이렇게 대답합니다. 여왕 폐하, 예수님은 나의 손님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입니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제 집의 주인이었습니다. 제 인생의 주인이었습니다. 나는 그 예수님이 내 삶에 들어오는 그 순간부터 그분을 섬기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만드셨고 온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피조물인 우리들에게 자신의 일들을 일일이 보고할 필요가 전혀 없으신 분이세요. 그런 의무가 없습니다. 왜 창조주가 피조물에게 다 설명해야 합니까? 설명을 하신들 우리가 알아들을 수나 있겠습니까? 이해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이러쿵 저러쿵 말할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시기 때문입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셨습니까? 그러나 그 억울한 일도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우리는 이를 악물고 참는 것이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철저한 순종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반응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할 때 우리도 요셉처럼 승리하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 두 번째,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해야 한다. 자, 오늘 본문 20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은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를 끝까지 돌아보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사실 요셉이 당한 고난들, 상상하기조차 힘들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고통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의 고백대로 하나님은 그 요셉이 당한 모든 고통들을 바꾸어서 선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도구로 하나님은 쓰셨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일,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간 일, 이것은 하나님께서 요셉을 애굽으로 옮기신 일입니다. 훗날 거기서 이스라엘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잖아요. 보디발 아내의 사건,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깊은 감옥에 내려갔지만 거기서 누구를 만났습니까? 왕의 신하를 만났어요. 그의 꿈을 해석해 줍니다. 그래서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후에 바로가 꿈을 꾸었을 때 자연스럽게 요셉은 바로 왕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물론 여기까지는 불의, 억울함, 아픔이라는 13년의 시간이 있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요셉의 이런 모든 억울한 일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하나님은 사용하신 것입니다. 1871년 시카고에서 대형 화재가 있었거든요. 그때 무디 목사님이 목회하던 교회가 불에 다 탔습니다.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기자들은 빈정거리듯이 그 목사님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왜 당신이 믿는 하나님은 당신이 목회하는 교회를 보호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질문합니다. 이 목사님은 대답합니다. 아, 당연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크고 좋은 건물 주시려고 이 헌 건물 철거하려면 비용이 많이 드는데 그 비용 하나도 안 들이고 이 헌 건물 하나님께서 다 태워주셨습니다. 아주 능청스럽게 대답을 합니다. 실제로 어떻게 되었을까요? 몇 년 후에 영국의 교회 성도들이 헌금을 막 보내어서 무디는 정말 더 크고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는 너무너무 다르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사랑하세요. 어느 정도로 사랑합니까? 그 아들을 죽게 하실 정도로.
이 죄인들과 그 아들 독생자를 바꾸실 정도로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알고 계세요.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내가 잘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더 잘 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고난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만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요셉은 바로 이 하나님의 방법을 끝까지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로마서 8장 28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여러분들을 다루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여러분들을 전적으로 맡기는 믿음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사람은 어떻게 순종합니까? 세 번째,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야 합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 나를 살리든 죽이든, 나를 살리시든 죽이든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나님 마음대로 쓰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나의 모든 것을 맡기는 겁니다. 만약 요셉이 총리가 되지 못하고 요셉이 감옥에 있다가 그 감옥에서 죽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요셉의 인생은 헛된 겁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안 계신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고 내 뜻이 있어요. 하나님의 뜻이 있고 내 뜻이 있다고요. 누구의 뜻대로 돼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돼야 되겠죠. 내 현실이 마음에 들지 않아요. 내가 왜 병원에 있어야 됩니까? 남편이 왜 안 믿습니까? 사업은 왜 계속 지지부진합니까? 저 사람은 도대체 왜 여전히 저대로 있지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 있잖아요. 다니엘의 세 친구의 믿음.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믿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내 뜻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여러분, 꼭 내 생각대로 돼야 합니까? 꼭 내가 원하는 대로 돼야 합니까? 그것이 옳은 거예요? 그냥 주어진 여건 감사하며 하나님을 인정하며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응답도 없고 최선을 다해도 이 땅에서 보상 없이 이 세상을 떠난 믿음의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믿음의 사람 중에는요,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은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의 밥이 되었습니다. 불에 타서 죽기도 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들을 살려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보상받지 못하는 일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보상 못 받을 수도 있어요. 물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땅에서의 놀라운 복이 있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면 그렇게 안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미련 갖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참 믿음이 무엇입니까? 진짜 믿음이 무엇입니까? 진짜 믿음은 이 땅에서 보이는 보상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받게 될 예수님의 궁극적인 위로, 거기에 소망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소망을 이 땅에 두지 말고 저 영원한 천국에 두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사하며 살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한 화가가 있었습니다. 이 화가는 2014년에 서울에서 그림 전시회를 했습니다. 자신의 작품을 출품했습니다. 그리고 고향 순천으로 내려가다가 크게 교통사고를 당합니다. 아주 위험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기적적으로 살아있어서 병원으로 옮겨서 수술을 받습니다. 수술은 잘 됐는데 안타깝게 실명을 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그림을 그리는 화가인데 앞이 안 보입니다. 얼마나 절망이 되겠습니까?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어졌습니다. 이분은 매일 소파에 앉아 절망감 속에서 시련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런데 이분의 아버지가 목사님이셨대요. 그런데 그 아버지도 곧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정작 본인이 교통사고로 실명을 당했으니 얼마나 원망이 되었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우리 아버지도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는데 나도 이렇게 교통사고로 실명이 됐으니 그 마음에 하나님이 계신지 의심하는 일은, 원망하는 일은 어쩌면 당연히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렇게 아무 일도 안 하고 그저 절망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이 보다 못해 그림이라도 그려보라고. 그런데 말이 안 되잖아요. 눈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그림을 그립니까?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그림을 그려요? 자신도 그리고 싶은데 안 되는 거를 자꾸 그리라고 하니까 이 마음에 부정적인 마음이 더 자꾸 올라오는 거예요. 계속 거부하고 반대하는데 가족들이 계속 권유하니까 이 화가가 마음을 딱 잡습니다. 그리고 그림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그렸을까? 핀을 꽂고 그림을 그립니다. 핀 사이를 실로 연결하고 거기까지 색을 칠합니다. 물감의 농도는 손가락 끝으로 감지를 합니다. 색을 구분하고 손끝에 찍어서 그림을 그립니다. 앞을 못 보는 화가, 그가 이렇게 그린 그림, 어떤 그림인지 한번 보실래요?
그분이 그린 그림입니다. 예, 다음 그림도. 예, 앞을 볼 수 없는 이 이름이 박환 이분입니다. 박환 화백인데 이분이 앞을 보지 않고 그림을 이렇게 그립니다. 여러분, 앞을 보는 눈 뜨고 그림을 그린들 이렇게 그릴 수 있겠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사실이 믿어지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가 이런 고백을 합니다. 아나운서가 묻습니다. 당신은 가장 바라는 게 무엇입니까? 눈을 뜨는 거죠? 아닙니다. 저는 육신의 눈이 아니라 영의 눈을 뜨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눈 뜨고 사는 사람들에게 두 가지의 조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누구라도 반드시 자신이 잘하는 일은 한 가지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것을 개발하시고 절대 인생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는 주어진 현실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분이 끊임없이 누구 탓하고 원망했다면 이런 그림을 그렸겠습니까? 그러나 결국 그 주어진 상황과 환경에 감사의 고백을 했을 때 이런 놀라운 일을 하게 된 것 아닙니까? 여러분, 얼마나 귀한 고백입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십자가 지신 예수님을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은 제사장들의 시기, 질투, 그리고 제자들의 배신의 피해를 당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 정말 억울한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예수님은 살리러 오셨는데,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러 오셨는데 그들에게 오히려 배신의 죽음을 당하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요, 죽는 순간에도 그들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사장들은 예수님이 죽는 순간 환호합니다. 자신의 뜻이 이루어졌다고, 자기들이 이겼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십자가로 천하만민, 온 세상 사람들 생명을 얻게 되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 한 가지만 명심합시다. 우리 더 이상 남 탓하지 맙시다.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정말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내가 더 망가지고 불행해질 뿐입니다. 대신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합시다. 어떻게 순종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순종합시다.
하나님의 방법이 이해가 되지 않아도 그 방법에 순종합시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내 생각보다 내 뜻대로 더 내 뜻보다 더 완벽하다고 믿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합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으면 이 순종이 가능합니다. 요셉이 그랬잖아요. 요셉이 어마어마한 고통과 시련 가운데 요셉이 이런 마음으로 순종했을 때 그의 삶을 통하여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던 것처럼 오늘 요셉과 같은 이런 믿음으로, 이런 순종으로 매일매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능력을 경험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누구 탓하고 하나님 원망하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것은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이해될 것이 하나, 우리에게 이익이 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요셉은 이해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고통과 아픔과 시련 속에서 한 번도 누구를 탓하거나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어떻게 순종했습니까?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순종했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순종했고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 입술에서 부정적인 말이나 원망이나 누구 탓하는 것은 이제부터 완전히 사라지기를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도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 순종하기를 결단합시다. 그래서 간증의 주인공, 하나님께서 베푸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시간 우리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과 어려움 고난 가운데 우리가 얼마나 누구를 탓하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원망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누구를 탓하거나 원망하는 것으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입술에서 누구를 탓하거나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께 하나님 아버지 부정적인 마음을 갖는 그런 모든 마음들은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대신 요셉처럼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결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 되심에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방법에 대해서 순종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믿고 순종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믿음으로, 이 순종으로 요셉처럼 하나님을 간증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